크루즈?
아야.
오케이. 말해놨어요. 아, 그때는 근데 쟤랑 할 때는 그 사사 할 때여가지고.
직구 한번 날려볼게요. 와, 정면 다수.
빠졌다.
다 정면인 것 같은데.
빡빡으로 빠지고. 정면.
격자인데. 격자 클.
가운데까지 클.
아, 쇼답, 쇼답인 것 같아요. 나이스.
소답이네.
위퍼 하나? 패스다.
하나, 피삼십이네. 나이스.
뭐야? <laughs> 안 보였어, 나는.
오, 빠지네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대가리만 살짝 올라와 있네.
씨, 깜짝이야.
아, 이거 신기하다.
또 하나. 나이스. 에이스 다운인데.
오케이, 오케이.
정면 아, 아 타이밍 보소.
대각?
대각스나. 후진폭 길게. 패스 없어요.
네.
형 이지랄로 가는 게 끝이자고.
쇼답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진짜. 또 맞는 것 같긴 해.
이럴 때 권짤 한번
아, 아, 잘 가요.
굿.
빠질게요.
대각 일 밀리미터.
왼벽.
왼벽.
왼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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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벽. 오.
아, 이거 스카우터 때문에.
까비, 까비. 보여주나, 탈망?
<laughs> 나이스.
이야.
아니, 이거 진짜 못 잡는다니까?
나 불핑으로 나왔을 때 한 발 놓치면 무조건 뒤져서.
그니까. 고사리보다 무서워.
음. 그래서 원점프 해야 될 것 같아, 얘 만나면.
아, 존나 세긴 하다.
왼벽 다운.
나이스.
고사리 있는데? 어, 씨발, 좆됐다. 아하. 떴다. 까비.
빠졌어요?
네네. 실각으로.
이걸 왜 기억하냐?
기억자 방. 나이스.
아, 씨발, 나 거짓말 치려다가 또 있어.
저, 저기 고사리 있지 않아요?
네.
고사리랑 비슷하지 않나? 쇼답?
되겠다, 내가 이거.
길게, 인포.
패스예요?
몰, 몰라요. 나이스.
어딜까?
아, 이거 왜 이렇게 나오는데, 진짜 짜증나.
까비.
이제는 정면인 거 생각할 텐데.
아, 아깝다.
까비.
좋았는데.
그죠?
<clears throat> 권짤 너무 뻔한가?
네. 괜찮은 것 같아요, 지금 라운드는.
아니, 너무 잡았어. 어디
필, 해주 필.
네.
어, 맞지?
와, 잠깐만.
짬바 필. 갇혔어, 갇혔어.
정면클.
네.
딱 같이 째고 있거든요.
완전 필이에요.
나 죽고 다 보면 의미가 없어.
상대가 필이요?
나.
나이스.
나이스.
야, 그런 아,
왼벽 라플.
왼벽.
왼벽 라플 있어요.
오케이. 나이스.
왼벽 하나.
쇼스나 타이밍이다.
왼벽 라플.
아, 이걸 못 따네.
기역자의 왼벽 라플.
이거 아니, 국 나온다. 티보 나온다.
나이스.
그래도 티보, 티보.
쇼답. 어.
해주가 잘하네.
해주요. 까비.
왕 뜨면 어,
정면 나왔어요.
네. 설마. 정면클 멋있는데? 대각이 왜 이렇게 많아? 일 밀리미터 에이샷.
왕, 왕 됐나? 왕 됐나?
삼박의 정면.
네.
끝나냐?
나이스.
분명히 일등이다.
어.
어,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은데. 쇼답 나이스. 아, 꼬챙이에요?
네. <laughs>
저런. 아이쿠, 억울해서 어떡하나. 억울하면 엠에스알 사야지.
아, 빡세다. 서들러 저 사람 잘하긴 하네요.
그죠.
어, 진짜.
아까 저 사람이랑 좀 사 대 사 했을 때 잘 맞았거든요, 서로. 잘하더라고요.
반응 되게 빠르던데. <clears throat>
뭘.
야, 안 와봤는데,
정말 순한가 봐요.
어, 숏 나왔다.
스나, 오.
숏 봐. 나이스.
다운, 다운, 다운. 나온 거 다운.
직구.
전진 스나. 나이스. 이거 잡네.
알갈.
피부가 보이고.
삼 밀리미터 스나. 아, 야. 나이스. 왠지 스나네. 좋았다. 오.
야포.
야포.
숏.
짤목에 쇼.
살려줘. 왜 폭 안 깠어? <laughs> 결국?
<laughs>
오.
보여주나?
예?
잡을만한데 이 사람은? 봤다.
이 새끼.
까비.
어, 이러네.
아, 근데 저렇게 쏜데도 탄이 안 튀네.
저도 그니까요.
아, 아, 아.
폭 조심. 나이스.
일 밀리미터 다운.
직구 조심. 삼 밀리미터다.
나 걸리면 어디
삼컨디.
내가 일등이지.
삼 밀리미터 구멍 빠지고.
네.
롱포.
폭.
결국은, 팀밤,
왼벽 폭.
솔라인 다운.
나이스.
컨디.
자, 가만.
팔컨사. 팔컨사 다운.
나이스.
아니, 원래, 원래 많이 까면 그냥, 원래 그 전속체 그냥 핑 조금만 더 어,
음.
컨디, 아! 머리.
네.
나이스. 까비.
아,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투샷인가?
머리풀 둘이었던 것 같긴 한데 언제 숏으로 왔대요?
폭 하나 빠지면 빠르게 갈게요.
네.
대각.
개 아포.
아, 예샷 맞았어.
짤. 아, 잘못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숏 오른쪽 아래 왼쪽 위. 효과가 없다. 숏 라인 사운드.
네. 롱폭, 롱폭. 컨디 빠졌어요.
숏 라인.
둘이에요?
한 명이었어요.
네. 사, 오도 예샷.
방금 컨디 쏜 건가? 네. 숏 라인인가 봐요.
삼 밀리미터 들어갔어요. 삼 밀리미터.
삼 밀리미터 아래로.
삼 밀리미터 아직 안 빠졌어.
빠졌다. 숏 라인.
네.
아니, 원헤드야 도대체. 씨.
봤음.
근데 이기지 않았나요? 필드 차이 많이 나고.
어, 삼 킬, 육 킬, 일 킬만 하면 이기네요.
설계그룹 다운.
나이스, 이겼다. 폭.
프라포.
위, 아래, 오른쪽,
각
쓰리깡. 아,
과연. 각
아, 까비 까비.
아니, 씨발.
사 대사 할까요? 삼 대삼 할까요?
어 편하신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저도 잠깐 이제 네 몇 판 하고 갈 거라서. 아 정면 그 짤목의 정면.
오케이, 오케이.
오. 설마 형. 이야.
그게 그게
안 끝나.
마다 칭찬하는 거지.
뭐야. 아니 이거 뭐야.
사 대사 그럼 한 판 하고 열 시에 간다 했죠?
네. 어 부를 사람 있는 거예요? 열 시 쪼금은 넘겨도 되는데 그냥 내일 출근 때문에 그냥.